되돌릴 수 없는 것들. 박정대. 나의 쓸쓸함엔 기원이 없다. 너의 얼굴을 만지면 손에 하나가득 가을이 만져지다 부서진다. 쉽게 부서지는 사랑을 생이라 부를 수 없어 나는 사랑보다 먼저, 생보다 먼저 쓸쓸해진다. 적막한, 적막해서 아득한 시간을 밟고 가는 너의 가녀린 그림자를 본다. 네 그림자 속에는 어두워져가는 내 저녁의 생각이 담겨 있다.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나는 끝내 사랑할 수가 없어. 내 생각 속으로 한방눈이 내릴 때 나는 생의 안쪽에서 하염없이 그것을 바라볼 뿐. 내 생각 속에서 어두워져가는 내 저녁의 생각 속에서는 사랑이 없다. 그리하여 나의 쓸쓸함엔 아무런 기원이 없다. 기원이 없이 쓸쓸하다. 기원이 없어 쓸쓸하다. 비의 사랑문정희. 몸속의 뼈를 뽑아내고 싶다. 무리고 싶다. 물보다 더 부드러운 향기로 그만 스미고 싶다. 당신의 어둠의 뿌리, 가시의 끝에 끝까지 적시고 싶다. 그대 잠속에 안겨 지상의 것들을 말갛게 씻어내고 싶다. 눈 틔우고 싶다.
입맞춤 김용택. 달이 환히 떠올랐어요. 그대 등 뒤 검은 산에 흰 꽃잎이 날았습니다. 검은 산속을 나와 달빛을 받은 감미롭고도 찬란한 저 꽃잎들. 숨막히고 어지러웠지요. 희황한 달빛이야 눈 감으면 되지만 날로 커가는 이 마음의 달은 무엇으로 다 가린답니까? 그립다고 말했다. 정현종. 두루 그립다고 너는 말했다. 그러자 너는 꽃이 되었다. 그립다는 말 세상을 떠돌아 나도 같이 떠돌아 가는 데마다 꽃이 피었다. 닿는 것마다 꽃이 되었다. 그리운 마음 허공과 같으니 그 기운 막막 깊어져 퍼지고 퍼져 마음도 허공도 한 꽃송이. 두루 그립다고 너는 말했다. 중독 성윤석.
당신과의 어떤 월요일은 창틀 하나로 남고 또한 당신과의 어떤 일요일은 식은 커피잔의 그림자로 남아 당신과의 어떤 방파제는 흰 등대로 서 있고 당신과의 어떤 저녁은 한 페이지로 남았네. 당신에게 쓴 글들은 차가운 비처럼 내리고 당신과 바라본 구름은 내 호주머니 속에 있어 가끔 잊기도 하고 가끔 꺼내보기도 해. 사랑, 김수영. 어둠 속에서도 불빛 속에서도 변치 않는 사랑을 배웠다. 너로 해서. 그러나 너의 얼굴은 어둠에서 불빛으로 넘어가는 그 찰나에 꺼졌다 살아났다. 너의 얼굴은 그만큼 불안하다. 번개처럼, 번개처럼 금이 간 너의 얼굴은. 빈 의자, 문태준. 길쭉한 목을 늘어뜨리고 해바라기가 서 있는 아침이었다. 그 곁 누가 갖다 놓은 침묵인가. 나무 의자가 앉아있다. 해바라기 얼굴에는 수천 개의 눈동자가 박혀있다. 태양의 궤적을 쫓던 해바라기 눈빛이 제 뿌리 쪽을 향해 있다.
나무 의자엔 길고 검은 적막이 이슬처럼 축축하다. 공중에 얼비치는 빛의 얼굴. 누구인가? 나는 손바닥으로 눈을 지그시 쓸어내린다. 가을이었다. 맨 처음 만난 가을이었다. 함께 살자 했다. 뭍으로 가는 배. 김학수. 몇 날 며칠을 더 저어가야 합니까? 이 굽이치는 바다를 뭍은 아직 안개와 더불어 저만큼 아득한데 온 만큼 힘겨움에 노를 가눌 수 없습니다. 거친 물살의 수리로 잔뜩 웅크린 마여가 두렵고 침몰하는 공포가 일어 괴롭습니다. 그런데도 멀미의 구토는 자꾸만 멈추지 말라고 보챕니다. 어차피 기약 없는 항해였는데 차라리 지름길을 섬겨야 했을 것을 한사코 나침반을 탓하지만 나침반 바늘은 극과 극으로 서서 뾰족한 한 끝은 내 심장을 가리키고 또 한 끝은 뭍을 향해 삿대질만 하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왔는가요? 어디까지 더 가야 합니까? 그리움만 뭍을 향해 깊어지는 이 바다에서 오늘도 울렁거리는 세레나데의 쇠뇌는 시작됩니다. 짓궂은 바람들은 내일도 불어 가자고 치근거립니다. 이 바다에서 저 무태 산맥 봉우리로.